예. 이거 떼갈까? <laughs> 교환했습니다. 예.
다 찢어 죽이고 싶다.
진짜 다 찢어 죽이고 싶다. <laughs> 아! 샀어요.
8,000원이면 싸게 산다.
아니 이거 교환했는데 그 한 사람이 이렇게 그림을 그려준 거예요. 너무 귀엽지 않아요?
뭐야? 뭐야, 이 사장 아니야?
어?
어? 이 사장이랑 교환한 거 아니야?
<laughs> 그래서 붙여놨어요. 너무 귀여워가지고.
귀여워.
성우.
여기 상어.
이거 살래. 개 크다.
아니요, 괜찮아요.
아 이거 이쁘다. 아니야 저기도 이쁘다.
지금이 지금.
오늘 것도 이쁘다. 뭐지? 오늘 오수진의 날인가? 저 이것도 <laughs> 뭐지? 귀엽네요. 아 포카 이쁘다.
어, 이뻐.
아니 이휘성군.
너무 예뻐, 세상에. 아, 지금민. 오늘 거 포카 다 이쁘네.
재성이는 제정신이 아니다. 엽서도 예쁜데요.
럭드 하셔야죠.
아 럭드.
감사합니다. 혹시 럭키드로우 얼마?
계단이에요. 하나, 둘. 아 근데 귀여운데?
이거 럭드 포카는 다른 거야?
언니 중복이야?
아니, 아니야. 필요 없어.
존맛하게.
다시 왔다. 대학 갈 때도 아니고 과장을.
그냥 바나나 우유 맛. 단맛이 덜한 바나나 우유 맛.
보이게 해.
아 미쳤다. 아
아름다워.
아우 진짜 버섯이 근데 너무 맛있어요.
간식.
완. 예쁘다.
아름다워.
남의 기쁨을 시기하고 <laughs> 질투하고 시샘하고 축하해주지 못하고.
10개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어? 레알이 있는 거예요?
몰라. 키링인가?
상호에겐 말하지 마.
상호에게 말하지 마.
<laughs> 할 수 없어요. 아, 감사합니다.
네, 잡아.
감사합니다. 오!
오!
미야? 엽서.
오! 어머, 골고루 나온다.
스티커. 내 컷. 제발, 내 컷. 내 컷 3개.
자, 됐어. 나 이거면 돼.
엽서.
엽서.
스티커. 저랑 어떻게 똑같아요, 순서가.
어쩜 이래?
엥?
어머, 레알이?
엽서.
엽서다. 엽서 두 개다.
맛있겠다. 배고파.
괜찮아요. 다 5등이에요. 몇 개야? 몇 개 남았어? 1, 2, 3, 4, 5, 6, 7. 컴플리트인데 이러면? 다 5등이에요. 이럴 수가. 엥? 그래서 다 뽑은 거 아니야? 다 5등이에요. 레알이? 이거 너무.
5등. 근데 나도 다 5등일 것 같아. 아, 5등만 남았나봐.
이럴 수가.
엥? 네.
에?
<laughs> 아니, 진짜 나 폴라, 진짜 폴라 뽑고 싶다고, 레알이?
에?
와, 진짜?
심하다. 에?
헐.
어떻게 이럴 수가.
9. 아, 진짜? 아, 진짜 대박.
헐. 언니도.